이천십구 년 시월 이일 열두 시 오십이 분입니다. 에스티엑스부터 보겠습니다. 상승 구간 다시 나올 확률 보여주죠. 일단 칠천 원대에서 추매를 한 번 더 들어갈 생각이긴 한데 올지는 모르겠습니다. 사실 시작하기 전에 동시호가에서 칠천팔백 원 정도까지 한번 보여줬기 때문에 한번 또 내려올 확률이 있다고 봐요. 그래서 그때 한번 주워서 또 나중에 또 오르면 팔면 될 것 같고요. 중공업 같은 경우는 항상 말씀드렸던, 그쵸, 이 구간 오늘도 한번 또 뚫어줬습니다. 그래서 어저께 매수했던 그 오늘 털었고요. 어, 조금 샀습니다. 그 추매 여기서 한 백 정도 했다고 하면 오늘은 한 삼십 퍼센트 정도만 했고, 좀 더 떨어지면 이천사백이십, 그쵸? 얼-, 어저껜가 그저껜가 이천사백이십오 정도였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, 어, 이 구간, 그러니까 최소 이천오백 원에서 수익이 나는 구간에서 매수를 하시면 되겠고, 당분간 또 요 구간에서 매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 십 분 봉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항상 똑같아요. 지금 당분간은 이 구간, 이 패턴 유지해 줄 것 같은데, 이렇게 하면서 평단 관리도 하시고 수익도 내셔야 나중에 급등 나왔을 때 수익이 큽니다. 더 이상은 안 떨어질 확률이 매우 높다고 봐요. 지금 감자하고 그 대주주가 가지고 있는 그 금액이랑 거의 비슷합니다. 더 떨어질 확률도 없고, 산업은행에서 다 털었다고 뭐 종합, 뭐 종목 토론실에서 얘기를 하는데, 그건 또 뭐 또 다른 은행도 많고 하기 때문에 일단은, 어, 한 번 또 급락 나와줄 걸 대비해서 어느 정도 예수금은 가지고 계시고, 평균 이천사백, 오백 정도에서 횡단 나올 거, 나올 거 예상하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시아나항공 같은 경우는 오늘 아, 추매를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안 했는데, 아, 오천 원 밑으로 내려오면 좀 많이 살 것 같고요. 지금 이 가격도 나쁘지는 않아요. 지금 조만간 또, 아, 뉴스가 한 달 내로 한번 나올 거예요. 그때 최소 오천사백 원 정도까지는 오를 겁니다. 원래 오천육백 원이 저항인데 그 밑에 사백 원, 이백 원 이렇게 좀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그 정도까지는 이제 급등 나올 텐데 최소 오천이백 원은 어, 볼 수 있습니다. 오천이백 원 수익은 볼 수 있기 때문에 사천 뭐 칠팔백 원 가더라도, 어, 일단 지금 가격 나쁘지 않고요. 일단 조용하니까 넘어가겠습니다. 사실 지금은 한진카루 같은 경우 한진 쪽이 지금, 어, 뭐 실적도 잘 나오긴 했지만 지금 대주주 쪽에서 그 권리방어였던가요? 그 주식, 주식으로 방어를 하는 지금 기간이기 때문에 어, 지금 그쪽은 좀 한진칼 쪽은 활발합니다. 그래서 뭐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쪽을 가시면 뭐 될 것 같긴 한데 저는 안 볼 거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키스트 같은 경우는 이제 패턴이 좀 바뀌어, 바뀔 거라고 얘기했죠. 네, 그래서 거래량도 좀 터지고 했는데 오늘 더 오를 줄 알았는데 좀 떨어지더라고요. 여기도 조만간 뭐 삼천 원, 이천팔백 원, 삼천 원까지는 갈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. 일단 이천사백 원 이하 여전히 그 정도에서 매수 꾸준히 하시면 수익은, 어, 보실 수 있습니다. 엔조프라이드 보겠습니다. 사실 거래정지 아니면 뭐 급등 둘 중에 하나였죠. 여기는 뭐 한번 탄력 붙으면 엄청 올라가니까. 일단 분봉입니다. 일단 어저께였죠. 어저께, 어, 그저께라고 해야 되나요? 월요일날 갑자기 마이너스 구에서 한 마이너스 이 퍼센트 정도까지 올랐다가 갑자기 플러스 전환했다가 다시 마이너스 됐, 됐었어요. 그때 저는 조금 예감이 급등 느낌이 있어서 마이너스 이 퍼센트에서 매수해서 상한가 냈고 오늘 좀 많이 또 올랐습니다. 운이 좀 따라줬다고도 봐야 될 텐데 엄청 많이 사진 않았고 일단 뭐 운 좋게 수익은 나고 있고요. 일단 이천 원, 천육백 원, 이천 원 이 정도의 저항이 있기 때문에 한 칠십, 팔십 퍼센트 매도할 확률은 좀 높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더 올라갈 확률은 있는데 아직은 조금 애매해서, 네, 이게 뭐 엠오유라고 해서 그 무슨 흡착 기술인가요? 뭐 사-, 대마 만드는 뭐 기술 업체에 인수했다라고 하는데 뭐 잘 모르겠어요. 일단 오성 첨단 소재 같은 경우도 뭐 다른 걸로 또 상한가 오늘 간 걸로 알고 있는데 뭐 그래서 대마 쪽이 좀 힘이 좀 전체적으로 있긴 있습니다. 어찌됐건 이 종목 같은 경우는, 어, 내일 정도나 해서 한 칠십, 팔십 퍼센트 정도 매도할 예정이고요. 음, 유니캔 같은 경우는 어저께 칠천, 천칠백육십 정도 한번 찍었던 걸로 제가, 그쵸? 네. 제가 저점, 추매 시점을 딱 그 정도 잡았는데 거기서 저항이니까 당연히 걸렸겠죠. 그래서, 음, 조금 놓쳤습니다. 어, 일하느라고 놓쳤는데 일단 떨어지는 차트이기 때문에, 어, 일단은 좀 더 지켜봐도 될 것 같고요. 유니온 머티리얼즈 같은 경우는 오늘 좀 올랐어요. 여기 좀 애매하긴 한데 일단 여기서 버텨주면, 어, 며칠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한 요 정도 이천칠백오십 팔십 이 정도 사이까지는 오를 확률 높습니다. 분봉이에요. 그리고 제이에스티나 같은 경우 지금 시월 오일부터 실사 들어간다고 하죠. 지금 최무서, 그 최선희 외무부상 오늘 뭐 발표를 했죠. 그래서 대북주 내일 최소한 윗, 윗꼬리는 나올 겁니다. 두 개 뭐 가지고 계신 분들은 뭐 수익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추매 잘 오늘 하셨거나 하면 어, 내일은 기분 좋은 수요일이 되겠죠. 위니아딤채 같은 경우는 뭐 좀 아쉽지만 아, 일단은 뭐 꺾일 때까지 어, 지켜볼 생각입니다. 아직 그렇게 높지도 않아요. 그래서 좀 기다리고 있긴 한데 지금 제가 사기에는 좀 높은 가격이라 어, 일단 구경하고 있습니다. 상상인 인더스트리 제가 한 천, 천 원 후반대에서 이천 원 초반 정도가 바닥일 거라고 예상은 일단 했었는데 다행히 뭐 그 정도에서 어, 반등 나와줬고요. 오늘 또 추매한 거 좀 털어내고 어, 여기는 일단 이천이십 원 정도, 예, 오늘 기준으로 봤을 때 이천이십 원 정도 보시면 됩니다. 예, 천구백 원대에서 이천이십 원 정도 그 구간 위주로 일단 보시면 되는데, 어, 조만간 급등 나올 확률도 지금, 어, 있어요. 근데 윗꼬리 하고 다시 또 내려올 확률도 있기 때문에 급하게 매수하기보다는 일단 횡보 최소한 안 오르더라도 한 삼, 사일 어, 휴가, 휴일 있으니까 다음 주 한 화요일, 수요일 정도까지는 어, 이 구간 유지해 줄 것으로 보입니다. 그래서 평단 관리 잘 하시고, 어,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뭐 좀 오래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일단 이천사백 원 정도? 예, 이천사백 원, 오백 원 정도 많이 올라가면 그 정도에서 또 윗꼬리 나오고 다시, 다시 또 횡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 어느 정도 정리를 할 예정이긴 합니다. 평단이 오늘 기준으로 제가 이천사백팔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좀 많이 내려놨긴 했는데 그래도 조금 높고, 어, 한 이천이백 원 정도까지는 내려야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원익 머티리얼즈, 여기 좀 애매해서 그냥 구경만 하고 있습니다. 높지도 뭐 낮지도 않고, 그쵸? 주봉으로 보면 저점도 아니고 뭐 고점도 아니고 애매한데 일단 구경하고 있습니다. 인트로메딕 같은 경우는 오늘, 음, 무슨 납입이 좀 빨리 됐다고 했던가요? 그래서 급등 나왔는데, 여기는 예전에 제가 한번 수익 보고 저 얼마 전에도 얘기했듯이 정지된지도 모르고 있다가 최근에 관심 갖게 된 다시 종목인데, 어, 작년에 제가 사, 작년 초인지 올해 초인지 모르겠네요. 작년 말인지 올해 초인지 모르겠는데 그때 당시에 뉴스 봤을 때 올해 말 내년 초 정도에 어, 캡슐 내시경 관련해서 아마 십일월 정도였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뉴스가 한번 나오긴 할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도 조금 뭐 위험하긴 한데 음, 급등 나올 확률 높기 때문에 유심히 보셔야 됩니다. 오늘 음, 좋았어요. 고려산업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케이엔엔이랑 마찬가지로 그 뭐 가정사이기 때문에 특별히 얘기는 않겠지만 여기 이제 관종 삭제를 하겠습니다. 뭐 나중에 또 급등이 나올 수도 있긴 한데 기본적으로 주봉 월봉 보시면 많이 올랐어요. 그렇기 때문에 안 보시는 걸로. 네. 그리고 인트로메딕은 했었고, 그다음에 흥국화재 이우비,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용돈 종목입니다. 뭐 깨끗한 나라 우선주랑 좀 비슷한데 어, 주봉으로 보면 제가 이 종목은 예전에 만 칠천 원 정도 매수해서 이만 원 초반에 매도를 했던 종목이기도 합니다. 친구 추천해줬다가 만 원 초반까지 가서 이제 욕 많이 먹고, 어, 어쨌든 제가 더 사라고 했는데 그 친구는 팔았죠. 팔고 저는 버텨서 다시 수익을 났는데, 어, 지금 위쪽으로 계속 올라가다가 좀 밑으로 꺾이는 모습이긴 하죠. 그래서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겠는데 여전히 예전과 비슷한 만 칠천 원 정도, 만 육천, 칠천 원 정도 오면은 매수할 생각이고요. 어, 지금 자리도 중장기로 봤을 때 수익 일 년 안에는 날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. 이 종목 같은 경우 시총이 한 삼십억 정도, 이십오억인가요? 뭐 이 정도밖에 안 돼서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급등이 자주 나와요. 또 재무도 아직까지는 뭐 좋아서 상폐되거나 뭐 문제될, 어, 일은 없습니다. 그 리스크가 하나 있다면 그, 그 오너가 지-, 그 지금 감옥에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그게 또 그 뭐 반대가 되기도 하니까요. 일단은 이 종목 유심히 보시다가 만, 이만 원 이하도 나쁘진 않아요. 일단 만 칠천 원 이하면 더 좋고요. 그래서 급등 한번 나올 것 같긴 한데 일단, 어, 지금 거래량도 없고 조용한 거 보니까 그쵸? 요런 구간 정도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유심히 보시고 수익 일 년 안에 한번 보시면 되겠죠. 지금 오늘부터 보기 시작했습니다. 헬릭스미스 같은 경우는 지금 하한가, 사실 이 종목 잘 몰라요. 오늘 잘 모르는데 주봉으로 봤을 때 딱 이 가격 보이죠? 네. 반등 나오기 딱 좋은 구간입니다. 오늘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상상 인더스트리에 조금 더 비중을 높이고 있어서 이쪽 때문에 아직 사진 않았고요. 오늘 어 제가 봤을 때가 한 육 퍼센트, 사 퍼센트 정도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, 이 종목도 좀 유심히 보시고 단기로 수익 내기 쉬운 종목이니까 좀 관심 갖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어디까지 뭐 또 급등 나올 확률도 있습니다. 뭐 더 떨어질 수도 있는데 일단 여기서 어, 단기 수익 뭐 급등까지는 아니더라도 어, 충분히 한 며칠 정도는 낼 확률 높습니다. 그래서 관심 있게 오늘부터 저도 보기 시작했으니까 뭐 또 파악되는 게 있으면 알려드릴게요.